육지와 멀리 떨어진 외딴 섬 신안 우이도. 겨울에는 고요한 마을이 아침부터 시끌벅적입니다. 평소에 손볼 곳 많았던 한관웅 씨 부부의 민박집 보수 공사가 한창인데요. 섬에서 집 한 번 고친다는 게 엄청난 일인데 이번에 큰맘 먹고 일을 냈지요.
우리 아버님 집 공사하시는 거예요?
예.
무슨 공사를 이렇게 대공사를 하셔요?
아, 이 외벽 보수.
아유, 이거 관광객들이 보면 좋아하겠어요, 나중에.
조금 깨끗해질게. 좋아하겠죠?
모처럼 민박집 새 단장 하는데 주인장이 가만히 있을 순 없지요. 공사 현장 감독관도 됐다가 쓰레기 수거 반장도 됐다가 그냥 자꾸만 들여다보게 된답니다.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공사하는 어머니들 이렇게 좋아하세요? 어떠세요?
좋아하죠? 본인 불러서 물어볼까?
아니, 그래도 좀 듣기가 어머님이 왜 좋아할까요?
아무래도 좋죠. 청소하는 것도 편해지고 집도 깨끗하고.
네, 이분이 바로 이날만을 손꼽아 기다려온 공필순 여사 되시겠습니다.
20년째, 20년 됐어, 지선지. 우리 애들 한 초등학교 때 들어갈 때부터 했을까? 몇 년도까지는 잘 모르겠네. 오래 했어, 자지가. 한 30년 했을 거야. 이제 그 현관 들어가는, 이제 옛날에는 장판 깔고 도배를 했는데, 타일로 밑에 깔고, 이제 벽 평백으로 돌리고, 그러고 이제 밖에 이제 아까 저 벽돌로 싹 돌린 그 일을 했지.
공사 시작한 지 일주일째, 요즘 남편은 쓰레기와의 전쟁 중인데요. 그의 전용 자가용 경운기에 실어서 옮기길 하루에도 수차례. 거기에 올해 이장까지 맡게 되면서 여기저기 출동할 일이 많아졌답니다.
아니, 아침부터 일과가 좀 바쁘셔요.
아, 오늘만 그래. 나 제일 게을러, 우리 마을에서. 평소에는 어장 안 하면 요즘은 한가해요. 저 지금 이 집 공사 때문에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바쁘고.
이장님은 그럼 이장 일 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아, 난 올해 금년 처음 신빙.
자, 굉장히 처음. <laughs> 이렇게 딱 맡으면은 원래 뭐 하는 일이 좀 있나요?
이제 뭐 마을, 뭐 안내 방송, 뭐 이런 쉽게 말하면 마을 심부름이죠. 심부름꾼이지.
네, 자칭타칭 이 마을 심부름꾼이라는 그의 임무 중 하나는 마을에서 나오는 쓰레기 한꺼번에 모아 소각하는 일. 힘들긴 해도 주민들을 위한 일인데 게을리 할 수 없지요.
아침밥 먹은 거 다 꺼져없어요. 힘들어서.
하는 것도 많이 힘드신가 봐요.
그래요.
근데도 이렇게 하시는 게 왜 이렇게 하세요, 아버지?
마을 일있게.
아버님이 아니면 할 사람이 없어요.
아이, 다 이 이장 일을 돌아가면서 해요. 그렇게 이장 일 맡은 사람은 누구나 다 해야 돼.
마을에서 제일 게으르다고 하시더니 아닌 것 같은데 아버님?
잘 타고 있네.
힘든 일 마쳤으니 다시 길을 나서 볼까요?
이제 또 어디 가세요?
이제 일단 집으로 가야죠.
집으로. 집에 가시면 또 무슨 할 일이 있으세요?
네.
무슨 할 일이요?
이 쓰레기 치운 것이 제일 큰 일인데 일단 공사한 것도 감독도 해야 되고 일은 많어. 딱 뭐라고 정해놓지는 않는데
바쁘시네요.
나름 바빠요. 엄청 게으른데 나름 바빠. <laughs>
말은 그렇게 해도 할 건 다 하는 남편이 아침부터 바쁘게 움직이는 사이 천성이 바지런한 필순 씨 어디 나가시려나 본데요.
아, 조개 파러 가려고요. 지금 집을 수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 국물이라도 아침에 술 드시고 국물을 끓여서 드시면 엄청 개운하고 술 해독도 되고 좋거든. 그래서 손님 오실 때마다 이렇게 캐러 가요.
비단조개 쏟아져 나오는 돈목 해변은 필순 씨의 단골 시장.
이거 조개눈 아니야?
언제든 찾아오기만 하면 1년 내내 푸지게 내어주니 이만한 시장도 없지요.
저쪽으로 가야지.
전북 장수에서 태어나 평생 땅만 딛고 살아온 필순 씨에게 시집와 처음 마주한 우이도는 막막한 세상이었는데요. 온통 바다로 막혀있지, 전기는 안 들어오지. 처음엔 여기서 어떻게 사나 싶었습니다.
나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얼마나 울은 줄 알아? 옛날 울었어.
울은디요?
옛날에 저기 뭐냐.
그러니까.
아야, 저 산밭에 가서 뭐 해갖고 오라 해갖고 오라 해갖게 나 육지대 산밭이 있는 줄 알았어. 아니, 텃밭 보고 산밭이라고 한 거야. 물도 타래박으로 떠서 빨래하고 처음 내렸을 때, 여기 처음 인사하러 왔을 때 얼마나 멍청했냐면은, 내가 지금 생각 얼마나 멍청했냐면, 이 바닷물이 강물인 민물인 줄 알고 강물인 줄 알고, 와, 빨래 여기서 하면 좋겠다 그랬다니까. 그 정도로 섬에 대한 것을 섬자도 모르고 왔다니까. 하여튼 인자는 오만 것을 다 하지, 바닷일 다 하지, 집에 것 다 하지. 열심히 살았어. 열심히 살으니까 이제 일하고 살지, 편하게.
얼마나 멀고 먼지 파도가 길을 막아 가고파도 못 간다는 유행가 노래 가사가 꼭 자신의 이야기 같았다지요.
소리 났는데?
육지가 그리울 때면 남편 몰래 펑펑 울고 들어가는 장소가 있을 정도로 외로운 세월을 견뎌왔습니다. 섬이라곤 모르고 살았던 그녀를 우이도에 눌러 살게 한 장본인 남편 관웅 씨. 미리 준비해둔 전어 미끼 챙겨 고기 잡으러 가신다는데요. 심술궂은 바다 날씨 때문에 한 달 동안 조업을 못했는데 바다에 가까이 와보니 오늘도 불안불안한데요.
지금 어때요?
지금 저 불가능해요.
저 정도면 파도가 엄청 센 거예요.
그렇죠. 엄청 세진 않은데 배가 작아. 이게. 그래서 파도가 센 거죠. 아쉽죠. 사람인데. 제일 아쉬운 거 이거 이제 다 버려야 돼. 이 미끼. 고기 못 잡은 것도 서운하고.
이 바다만큼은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걸 알 만큼은 알고 있으니 이런 날이 있으면 저런 날도 있겠거니 하고 안달복달하지 않는데요. 결국 조업 대신 안전한 바다로 배를 피항하기로 결정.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해 봐야겠습니다. 오랜만에 조업이라 기대를 했는데 우리 필순 씨 아쉬운 대로 갯바위로 출동입니다.
가면은 고동도 있고 소라도 있을 때는 있고, 물 매게 쓸 때는 이제 그것이 그냥 기분 좋은 날은 전복도 하나씩 보일 때도 있고, 사리 때는. 가지고
헌데 이쪽도 파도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예, 그거 홍합 있고. 아직 물때도 아닌 것 같네. 아니면은 저 가시리도 있어. 가시리라도 한 주먹 뜯어갖고 가서 국 끓여 먹어볼거라.
오, 좋죠. 여기는 뭐 있는 거 보이면 다 뜯어가지고 먹으면 되는 거네요.
예. 예, 예, 가시리 해초. 된장국 끓이면 먹을만해요.
된장국에 넣으면 그만이라는 가사리부터 거북손, 바위에 배를 착 붙이고 있는 삿갓조개까지. 평생 몸에 밴 억척스러움으로 파도치는 갯바위 위에서도 거침없이 척척해 올리는데요.
이런 곳을 얼마나 많이 다니셨길래 이게 하나도 안 무서우세요?
보통이지. 예, 옛날에 결혼하기 전에 학교 다닐 때 난 이런 바다 같은 걸 접하지를 못했잖아. 그냥 저수지 같은 데나 그런 데나 보고 자랐잖아요. 그래갖고 이제 시집 와서 이제 바다 물을 엄청 무서워했거든. 저수지 옆에도 못 갔거든. 그런데 이제 섬에서 살다 보니까 배에 가서 일도 하고 이제 무서운 줄을 모르겠어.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겨.
강산이 네 번은 변하는 그 세월 동안 바다가 무서웠다던 필순 씨는 이제 바다 좀 아는 베테랑 섬 아낙이 다 됐지요.
처음에는 먹고 살기 위해서 한 것이지, 새끼들하고 먹고 살기 위해서. 그거 아니면 먹을 길이 없으니까. 아니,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그것이 또 돈이 되고 하니까. 고기 잡아야 먹고 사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것저것 다 해봤지. 이각망도 해보고 꽃게잡이도 해보고 주낙도 해보고 많이 해봤어요. 안 한 것 없이 거의.
여기 섬에 오면서 여자를 엄마로 만들어버렸네요.
<laughs> 그렇게 엄마를 만들었어. 새끼들이 있으니까 인자까지 지켜 살았지. 새끼들이 없었으면 못 살았지.
아버님 만나기 전에 우리 어머니도 꿈 같은 게 있었을 것 같아요.
꿈이요? 뭐 꿈이라고 할 것은 없고 그냥 평범하게 뭐라 할까. 저 가게를 하고 싶었어요. 가게. 옷가게. 옛날에 양장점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내가 옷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았거든. 그랬는데 뭐 우리 신랑한테 코 끼워갖고 안 웃겨. 그것이고 저것이고 모르고 인자까지 산 것이 인자까지 40년을 살았어.
그러게요. 그놈의 사랑이 뭐길래 꿈도 포기하고 이름도 어디 있는지도 몰랐던 이 머나먼 섬에 들어오신 걸까요?
그냥 어떻게 묘하게 만났어요. <laughs>
뭐 여행 갔던 거 하신 거예요? 아니면?
아니, 우리는 그냥 편지로 만났어요. 쉽게 말하면 편지로. 해서 난 서울서 직장 생활하고 우리 신랑 그냥 그 군대 있을 때, 아니 그때 군대 서울 가 있을 때지.
예. 발전소 그 할 때?
예.
아,
그래 그때 막 옛날 그때 당시 펜팔 많이 했잖아.
아, 예.
국군 장병 아저씨께 하고 그렇게 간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애기 아빠 친구가 우리 회사 다녔어. 회사 다녀갖고 이제 소개로 이렇게 해갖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누가 이렇게 되려고 생각을 했나. 그냥 장난으로 편지했지.
예.
근데 이제 그 아버님이 그때 상사 때인가?
네.
그때 병장 돌아가셨나 봐. 갑자기 전보를 받고 여기를 이제 와서 보고 이제 또 이제 제대하고 와서 보니까 엄마 혼자 계시니까 이건 내가 여기서 살아야겠다는 걸 거기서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네.
오로지 사랑 하나 가지고 우이도에 들어왔습니다. 믿을 건 바다뿐인 섬에서 고기 잡고 민박집 운영하며 삼남매 키웠지요.
여기는 초등학교를 졸업하면 중학교 때부터 목포로 나가서 자취.
음,
그럼 거의 이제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준독립이요.
음.
지네들이 밥에서 묵고 학교 다녀야 되고 그런 게 있었어요.
그게 그때는 별로 안 서운했어도 지금은 아니 그때는 그때가 더 그때는 어쩔 수 없었겠지만 지금은 어때요?
지금 이제 생각하면 미안.
음.
애들한테 미안해.
돌이켜보니 알아서 잘 커준 자식들. 삼남매 먹일 김장 준비로 필순 씨 쉴 틈이 없습니다.
또 오자마자 이렇게 배추를 또 김장을 담그시네요.
해야지 어쩔 것이야. 이게 내 일인데. 죽어도 해야지. 이제 요것만 하면 이제 올 일은 다 끝나네.
내 새끼들 입에 들어갈 한겨울 식량이니 아낌없이 속재료 넣는 건 기본, 엄마의 사랑까지 듬뿍 들어가는데요.
우리 애기들하고 보내고.
아, 이거 택배로 보내시는 거예요?
택배로. 한 사돈네하고 대구하고 서울하고 성. 힘들어도 힘들 때는 그냥 아휴 그냥 내가 뭔 이런 짓을 한가 해도 또 해놓고 주면 또 뿌듯해 마음이.
아내가 김치를 담는 동안 남편은 타지에 사는 자식들 주소 적어 서둘러 택배 보낼 준비에 나서는데요. 하나라도 더 챙겨주고 싶고 더 못 줘서 미안한 게 부모 마음일 테지요. 자식들 보고 싶고 그리워하는 두 분의 마음이 잘 전달됐으면 좋겠습니다.
수저가 마당에 궁그러 다닐 때도 있고 밥그릇이 마당에 궁그러 다닐 때도 있고 그랬어. 조그만했을 때. 그랬는데 이제 커서 참 벌써 시집 가고 애기 낳고 그랬다니까.
그날 밤
잠깐만요. 삥!
안녕. 안녕 해야지. 얼굴 해봐. 얼굴?
밥 먹였냐?
어머니가 먹였지. 나 방금 왔어. 김치 다 담궜어, 아빠?
너도 생김치 좋아하냐?
나는 생지 좋아해.
한 박스씩 보낸다 그냥.
워메 워메 우리 필순이 고생했겠네.
무뚝뚝한 남편도 귀여운 손주의 애교에 그야말로 무장해제.
야,
<laughs> 싱글벙글이신데요.
안 해.
처음으로 이렇게 얼굴에 미소가 약간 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예.
아닌데 나 많이 웃었는데.
이렇게 미소가 약간 좀 웃음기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원래 그런다니까. 자네도 얼른 가서 장가 가봐. 그러고 알을 낳아봐.
그나저나 방금 김장 끝났으니 허리며 어깨며 온몸이 천근만근일 텐데. 우리 필순 씨 저녁 준비에 나서는데요.
오늘 열심히 캐고 뜯은 거북손이며 가사리, 삿갓조개 등등. 바다향 가득한 싱싱한 요 해산물은 곧장 밥상에 올려야 제맛이 나기 때문이지요. 그중 남편이 좋아하는 메뉴는 집 된장 풀고 가사리 듬뿍 넣은 요 가사리 된장국. 구수하니 깊은 맛 우러나는 게 일품이랍니다. 우이도 대장금으로 소문날 만큼 음식 솜씨 좋기로 육지까지 소문이 자자하다는 아내. 손맛 좋은 아내랑 사니 얼마나 좋으세요, 아버님?
아버지, 어머님이 안 이뻐요?
이쁜 건 아니지. 무난하지. 그것은 아니라고 봐.
나도 알아. 마음이 예쁘지 뭐.
응?
얼굴이 예쁜 게 아니라 마음이 예쁘다. <laughs>
물장 갖고 가는 이뻤다 해야 될까?
이쁘다 해.
그래, 이뻤어.
<laughs>
약간 이뻤어.
약간.
많이 예쁘다 해.
겁내는 아니고
아버지도 약간 좀 칭찬에 약간 좀 야박하시네요.
원래 표현을 못해. 안 해.
좀 해보시오 표현을.
이제 이
나이가 70 가까이 온 뒤 이제 안 했던 것도 해봐야지.
나이에 뭔 뜬금없는 짓을.
에이, 해봐. 그럼 또 이쁜 짓 할란가 알아, 각시가?
이쁜 짓?
그럼 색다른 짓을 할란가 모르지.
아이, 이뻐.
어머니, 아버님이 칭찬에 약간 좀 야박하세요.
아, 네 속으로는 안 그래. 속정은 겉으로만 저라지 속정은 많은 사람이야.
음, 음.
응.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께서 이렇게 같이 사시고.
아기 자기 안 잔정이 없을게 그러지 정은 많은 사람이야.
음,
툭툭 할게 그러지. 원래 성품이 그러니까 그러려니 하고 사는 거지.
음. 그런 거 몰랐으면 우리 어머니 벌써 가셨죠.
아이, 갔지. 10번도 더 갔지. 미운정 고운정 다 이제 들었을 게 안 가고 이렇게 사는 거지.
음.
어쩔 것이요. 살아야지. 안 그래요? <laughs> 살아야지. 어쩔 것이요.
달달하고 간지러운 말은 죽어도 못하는 남편과 말하지 않아도 다 아는 아내. 이래서 부부인가 봅니다.
건강 좀 잘 챙겨서 조금 그래도 사는 날까지 건강하게, 아, 그게 바람이지. 건강하게 사는 것이 바람이지.
늘 그랬던 것처럼 이번 겨울도 두 분이 함께 따뜻하고 건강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